자, 우리가 지금 여기서는 안 됐지만 사실 말씀드렸듯이 로직 상에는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 잘 되고 있죠? 여기서 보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는 지금 전역 변수를 이용을 해서 이게 한 번만 실행이 되게끔 하고 있죠. 근데 사실 이거를 use state로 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거를 어떻게 쓰는지 지금 한번 같이 해보실게요. 일단은 use state를 쓸 거기 때문에 전역 변수는 이제 필요 없어요. 그 다음 어, 이것도 이름을 줄여줄게요. 이게 지금 자, 그리고 const 그래서 work done 다음 set work done 이라고 하겠습니다. use state로 하고 초기값을 false로 놓을게요. 이렇게. 그 다음 초기값은 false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당연히 처음엔 여기가 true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는 이것만 살짝 이렇게 고쳐주시면 됩니다. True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까요? 자, 보이시죠? 이제 무리 없이 잘 되는 게. 새로 고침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는 잘 나옵니다. 네. 자, 처음에 work done은 work done은 이제 false로 진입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가 하- 최초 한 번은 true가 되겠죠. 그러고서 여기가 true로 세팅이 되고 처음에 false로 세팅이 돼서 이제 여기에 맞게끔 이게 세팅이 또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안에서 if문 안에서 이거를 set 해줬죠. 그 뒤부터는 다시 함수가 실행이 돼도 얘는 이미 set한 상태이기 때문에 true로 진입해서 여기에 참이 아니게 되면서 더 이상 실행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 원리예요. 그거를 우리가 전역 변수에서 그냥 use state로 쓸 수 있는 방식으로 이제 만든 것 뿐이죠. 사실 어 뭔가 이렇게 쓸 것 같지만 실무에서도 이렇게 쓰진 않습니다. use effect를 원래 오늘 하려고 했는데 이제 뭔가 좀 오류도 많았고 그래서 시간이 좀 많이 잡아먹었기 때문에 실무에서 정말 쓰는 방법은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use state를 쓰는 방법은 이렇게 쓰면 되는데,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과제를 드렸잖아요. 한 이십 분 정도 시간을 드렸는데 어, 이거를 뭔가 하신 분들이 많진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당연한 거예요. 우리가 배운 거를 바로 배우고 또 적용하는 것까지는 좀 시간이 걸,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한테 어, 이거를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은 안 했어요. 그리고 그게 당연합니다. 어, 그러면은 이게 여러분들이 아무튼 만약에 성공했더라도 못했더라도 그럼 난 그 이십 분 동안 뭔가 삽을 팠더라고 뭔가 조금 삽질을 했더라도 그게 조금 허무한 시간이 되냐? 그건 또 아닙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아무튼 그 시간 동안 이런 문제를 해결하려고 고민을 했다는 거잖아요. 그거 자체가 일단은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걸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다는 거 자체가. 사실 우리가 뭔가 이런 코드뿐만 아니라 아무튼 좀 더 나중에는 더 복잡한 코드를 만나게 되고 더 복잡한 오류를 만나게 될 텐데 여기에서 포기하면은 이르겠죠, 당연히. 이런 것도 제대로 못하는데 이런 것도 이제 조금 안 된다고 바로 포기해버리고 그냥 딴짓 하면은 사실 그런 게, 그런 게 진짜 쓸데없는 시간이겠죠. 사실 답을 찾더라, 찾았더라도 못 찾았더라도 일단은 여기에 대해서 고민을 했다는 것 자체가 그 자체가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거기에 시간을 썼다는 것 자체가. 그래서 이걸 못 풀었다고 해도 전혀 문제가 될 게 없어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저랑 여러분이랑 같이 하면서 이게 코드를 짜잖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알려드리고 여러분들은 따라오고 그런 식으로 짜다, 짜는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뭔가 어, 내가 이게 이렇게 해서 공부가 되나 싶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제공을 해드린 만큼 그거를 여러분 걸로 만드는 거는 여러분 몫입니다. 오로지. 제가 짠 코드라도 이거 여러분이 짜면은 여러분 코드에, 여러분 머릿속에 이게 있으면은 그거는 여러분 코드가 됩니다. 그리고 그거를 이제 나중에 지금 당장은 어렵더라도 계속 하다 보면은 어느샌가 나도 모르게 이거를 응용해서 코드를 짜고 있을 수도 있어요. 무조건입니다. 다들 그렇게 공부를 하고요. 내가 짠 코드가 아니더라도 잘 활용하면은 그거는 내 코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 아직도 use state 쓰는 방식이 조금 서투신 분들도 계신 것 같고, 아직 뭔가 지금 우리가 뭐 알이에프도 했었고 뭐 이제 이펙트는 할 거고, 아직도 뭐 배열 이런 것도 헷갈려 하시는 분들도 있고 맵 쓰는 게 어려우신 분들도 있고 그래요. 그게 저는 다 약간 공부를 많이 안 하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바쁘신 분들도 있겠죠, 당연히. 근데 그래도 이왕 우리 시작한 거 조금 제대로 끝낼 수 있게 여러분들이 좀 열심히 잘 따라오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이게 어차피 이제 우리가 포트폴리오를 만들 건데 포트폴리오는 오로지 여러분 개인의 몫이잖아요. 이제 제가 알려드리는 것보다 여러분이 스스로 찾아서 해결을 해야 될 때가 더 많이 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건 정말 얼마 안 될 거예요. 이제 그 알려드린 걸 토대로 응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코드를 짜고 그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기초적인 부분은 잘 다져놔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저랑 이제 수업 시간이 얼마 많이, 많이 남진 않았는데 그 동안에도 최대한 많이 여쭤보셔도 되고 저를 최대한 잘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코드 이해가 안 되면 언제든지 여쭤보셔도 돼요. 이런 것들. 아까 말씀드렸듯이 CodePen에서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기 때문에 만약에 CodePen에서 해서 문제 없다, CodePen에서 했는데 그러면 그냥 넘어가셔도 됩니다. 이게 모듈 차이일 수도 있어요. 정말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것 때문에 안 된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뭔가 오류가 났다 하면은 오류는 찾으면 됩니다. 오류 같은 거는 뭐 인터넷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많이 찾아보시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공부하는 시간을 조금 더 많이 가져야 됩니다. 내가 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요. 그렇게까지 공부하지 않으면 사실 따라오기 어렵겠죠. 왜냐하면 리액트 자체가 일단 어렵습니다. 어렵기 때문에 더 공부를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뭔가 에이치티엠엘이랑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까지는 뭐 얼추 했어. 근데 리액트부터는 못하겠어. 이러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신 것 같아요. 이제 연락 받아보면은. 근데 그것도 어, 그게 당연한 거고요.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는 다 리액트를 하기 위한 그런 빌드업 정도일 뿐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그때 공부했던 것보다 한 두세 배는 더 시간을 쏟아 부으셔야지 정말 리액트 공부를 제대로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도 계속 공부를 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대한 잘 따라오실 수 있게끔 제가 최, 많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포기하지 마시고 이제 잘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